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아, 오늘은 누가복음 십 장 오 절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삶의 선교지를 사는 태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심방을 마치고 만난 식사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고백하며 놀라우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오늘은 목회사관학교 십기생 졸업예배가 있습니다. 모든 시간 한 분 한 분을 충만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채워 파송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날 주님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앞에서는 파송받은 제자들의 준비를 말했다면 본문은 아, 파송된 곳에서 칠십 인의 제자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권면의 말씀이 나옵니다. 오 절 육 절 보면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파송을 받아 오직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어린 양으로 이리 가운데 들어가서 복음을 들고 해야 될 첫 번째는 어느 집에 들어가 평안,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평안을 선포하고 영접한 이들을 축복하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더 좋은 곳을 찾아 움직이지 말고 옮기지 말고 그 자리에서 사역이 마치기까지 그 집에 유하라고 하는 권면입니다. 선교 사역을 감당하며 자신을 영접하는 이들을 존중하고 하나님의 평강을 전하는 것이 소중하다, 이런 말씀인 거죠. 선교는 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 영접한 자들의 평안을 선포하고 축복하는 일을 통해 선교의 기초를 닦는, 선교지의 이 기초를 닦는 일이라는 거지요. 삶의 그 자리가 바로 선교지라는 말입니다. 선교로는, 선교라는 것은 그 자리에 머무르는 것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죠. 그 삶의 자리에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선교의 기조로 쓰임받는 곳과 사람을, 아, 평강을 선포하고 또 그들의 삶을 축복하면서 관계를 여는 작업은 매우 소중한 일임을 배우게 됩니다. 두 번째로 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이렇게 전하라는 것입니다. 어느 동네든지 들어가면 차려놓은 음식을 먹으라. 그리고 거기 있는 병자들이 있다면 그들을 고쳐라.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여기서 주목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복음을 전하는 마을에서 제공되는 음식을 그게 무엇이든지 먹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음식을 먹는 문제가 아닙니다. 복음 전파자로서 자신을 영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교제하는 것이 그들의 문화, 그들의 사고, 그들의 삶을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문제라는 사실을 지금 터치하고 계시는 거죠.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음식 규정이라는 게 코셔라고 하는 음식 규정이 엄격하게 지켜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음식 규정 때문에 복음 사역을 방해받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제자들이 전도하는 과정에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들이 차려주는 음식을 거부하지 말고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하나님 나라가 유대인을 넘어 이방인에게 확장됨을 암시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의 본래의 뜻은 배타적인 유대인 공동체를 주입하는 게 아니라 열방을 받아들이는 것에 있음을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할 때 식탁 교제를 받아들이는 것은 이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전하는 그 확장을 의미하는 매우 상징적인 아, 사건이라는 거죠. 실제로 예수님의 사역을 바라보면 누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에 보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예수님이 식사를 하시지 않습니까? 또 어, 요한복음 사 장에 가보면 수가성의 여인과 함께 만나 대화하고 어, 귀한 시간을 갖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방인들과 그들이 내미는 것들을 어, 주저없이 함께하는 것임을 우리가 봐야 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을 성취하신 사건이기도 하는 겁니다. 무엇이든 먹고 병자를 치료하라는 이 두 가지를 실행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음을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보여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는 실제의 삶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벽을 허물고 영접하는 구체적인 삶과 그들의 아픔을 치료해주는 능력이 동반되는 나라임을 아, 말씀하신 것이요. 어, 선교적 관점에서 이것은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우리가 가진 율법을 지키겠다고 그들이 차려주는 음식을 거부한다면 그것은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음식을 함께 나누며 상대를 존중하고 문화적 장벽을 허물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라고 하는 이 거룩한 뜻을 어, 요 차려준 음식을 먹으라 라고 하는 단어 속에 담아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다른 모든 사람들을 초대하신 이 하나님 나라를 이 아침에 아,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시며 문화를 초월하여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식탁으로 초대하신 이 사건이 당시 얼마나 파격적인 초대장이었는지를 다시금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돌아보면 저는 이런 하나님 나라의 광대한 초대장을 나라는 작은 문화와 생각 안에 가두어서 전하지 않았는가를 회개하게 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존중하고 그들의 삶을 영접하며 그들과 하나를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초대장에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그 은혜로 나 같은 죄인도 초대받았음을 생각하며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말은 쉽지만 실제 사역에서 실행하는 것은 이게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려면 먼저 삶으로 그들을 환영하고 하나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아픔에 반응하는 것이 주님이 파송하신 목적임을 되새겨봅니다. 우리가 그들과 하나가 되려 하고 그들의 아픔을 주님의 마음으로 치료하려 할 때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 흘러 그들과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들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도래가 실제로 그곳에 임재하게 되는 아, 놀라운 약속을 주님은 허락하신 것입니다. 아, 나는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선포하는 전도자인가? 나의 삶은 그 나라를 증거하고 있는가? 돌아보면 저는 저를 과시하기 위해 아니면 형식적인 모습으로 치유를 선포한 순간들이 있었음을 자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전도자로서의 제 삶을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말과 삶으로 증거하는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소망합니다. 주님, 내 삶이 하나님 나라의 나라를 증거하는 삶, 정말 선지자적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 여러분의 사역의 자리는 어떠십니까? 오늘 하나님 나라의 도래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 속에 이루어지고 있는지 주님의 말씀을 통한 노크 소리에 여러분을 한번 마음 열어 돌아보시면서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우리와 다른 많은 사람들을 정말 그들을 아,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사고를 겸손히 받아들이며 하나를 이루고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고통을 어루만지며 치유해내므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이 땅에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거룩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